안녕하세요. 저는 특허청을 직장 사역지로 섬기고 있는 대전모임 에스더 자매입니다. 신앙의 햇수가 길진 않지만 이렇게 전도 간증을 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BBB에 들어오기 전에 전도라는 것에 대해 회의감이 많았습니다. 단순히 교회를 데려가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줄 수는 없고 그 사람의 목마름을 채울 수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불신자였던 시절엔 전도가 교회의 장사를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BBB에서 형제 자매들과 교제하고 훈련을 받으며 알게 된 사실은 우리는 말씀을 전달하는 통로로서 역할을 할 뿐 전도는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일하시는 과정이란 것이었습니다. 한때 전도를 하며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그들의 필요를 채우며 말씀을 전하는 데 집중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힘들어하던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일순간에 감화되어 그들의 삶에 변화가 생기는 듯 싶었으나 나중에 다시 세상적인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도 안 나오고 연락을 피하며 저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깊은 불신과 회의로 마음이 한없이 차가워져 버렸습니다. 아직도 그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말씀이 그 사람 안에 자리 잡지 않았다면 사람들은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살던 대로 살게 되며 심지어 예수 믿는 자의 도움을 받았다 한들 고마움은 그때뿐이지 시간을 내서 교회를 가거나 말씀 공부를 하는 것 자체는 원치 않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들의 확 박힌 태도에 심한 모멸감과 배신감을 느껴서 다시는 남들을 돕지 않겠다고 결심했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다시금 BTC 훈련을 받으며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한번 점 찍히고 나니 도무지 피할 구멍이 없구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동생의 친구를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어린 시절 같은 동네에 살았었는데 얼굴을 못 본 지 벌써 8, 9년이 다 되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이번 여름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 그 친구와 어렵사리 다시 연락이 닿게 되었습니다. 웬일인지 동생의 친구는 저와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했고 저는 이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때구나 하고 직감했었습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친구의 아버지는 동네에서 유명한 건달이었고 지금은 절연한 상태이며 아버지는 기초수급자 생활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친구가 20대 시절 그 친구의 이름으로 사업을 한답시고 아버지가 수천만 원의 대출을 끌어다 쓰는 바람에 그 친구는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회생 절차를 거쳐 올해 간신히 빚의 굴레를 벗어났다고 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코올리게 시절부터 아버지의 가정폭력에 시달려왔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는 가사노동을 하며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하느라 그 영혼이 매우 피폐한 상태였습니다.
아버지로부터 피하기 위해 결혼을 했지만 식도 못 올리고 혼인신고만 한 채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 아버지와 절연한 것이 너무도 당연한 상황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성경의 가르침인 원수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란 말은 현실에 맞지 않는 웃긴 소리로 들릴 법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 그에게 먼저 공감을 해주었습니다. 너의 삶이 참 힘들었겠노라고, 다 알지 못하지만 너의 증오가 쉽사리 풀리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 역시 아버지로 인해 고통받았던 시간들이 있었던 사실을 말해주며
고통에서 빠져나올 방법을 몰라 주변인들을 힘들게 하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용서의 참된 의미에 대해 성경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용서는 잘못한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를 증오함으로써 피해자가 되려 죄인이 되는 억울한 상황을 막기 위한 것임을 이해시켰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과 다르게 죄를 고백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성경에는 잘못한 자는 피해자에게 찾아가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 용서를 구하고 피해를 7배로 갚으라는, 즉 완벽히 복구하라는 가르침이 써 있다고, 그리고 지금 당장 못난 아버지를 용서하고 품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증오를 멈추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는 한 차례 울음을 터뜨리며 온전히 이해했고 한결 마음이 편해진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을 열고 정말 쉽게 사역일을 마지막 장까지 잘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저의 삶의 궤적과 겹치는 부분이 있는 자들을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겪은 좋은 일, 나쁜 일, 가지고 있는 물질, 재능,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를 찾기 위한 도구로 철저히 설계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 순간 남김없이 쓰고 계십니다. 사기당할 위험에 처했던 청년, 자살 직전에 애 둘 딸린 이혼녀, 잘 안 풀리는 스타트업 CEO 등 거친 인생을 살아왔던 눌린 자들, 세상의 눈으로 보면 한없이 찌질하고 부족한 자들, 그렇지만 하나님의 눈은 그런 자들에게 더 집중하고 계신 것인지 그들을 위한 복음의 통로로 저를 콕 집어서 보내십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조물주의 큰 그림인 것을 안다 해도 그간 살아온 삶이 평탄치 않았기에 주어진 기본 설정값이 별로 달갑지는 않지만 70억 인구 중에 나보다 더 거친 삶을 살아야 하는 자들도 있고 이미 내 마음대로 절반의 인생을 살아왔으니 나머지 반은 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않고 전도하려 합니다. 끝으로 전도하며 받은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며 저에게 주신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긴 간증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